그래서 이 제품은 이제 분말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음, 이게 이제 보면은 휴먼 그레이드라고 써 있습니다. 사람이 먹어도 되고요. 그 일반 사람이 먹는 뭐 분유 맛이 납니다. 그래서 노란색 이제 가루로 되어 있고 분말로 되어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약드라이브의 칼로리입니다. 자, 제가 일전에 유기묘를 구조해서 현재 키우고 있다, 아, 이런 소식을 좀 전해드렸는데요. 음, 처음 구조했을 때 한 오 주, 육 주 때는 이제 새끼 고양이였고요. 키운 지 한 한 달 정도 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두세 달 정도 된 것으로 보여지는, 예, 새끼 고양이가 어, 저와 함께 살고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새끼 고양이다 보니까 음, 저와 만나기 전에 어떻게 살았는지 알 수가 없었고요. 또 만났을 때에도 비가 아, 많이 내린 날 비를 계속 맞고 돌아다녔기 때문에 아, 이 아이의 어, 건강 상태를 잘 몰랐죠. 이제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어, 여러모로 뭐 건강에 걱정이 어, 됐었는데, 음, 그래도 제가 가장 어, 신경을 썼던 어, 건강 상태는 바로 이제 면역력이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어, 최근에 어, 먹이고 있는 보충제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 아, 바로 이제 펫사랑, 음, 펫사랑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프리미엄 초유라는 제품입니다. 자, 초유는 애기들도 많이 어, 먹입니다. 사람도 많이 먹이죠. 면역력을 좋게 해준다고 해서 많이 먹이고 있는데, 음, 사실 어찌 보면은 사람보다는 음, 동물에게 있어서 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람이야 몸에 좋은 뭐 영양제나 뭐 식이나 이런 것들을 잘 챙겨 먹일 수도 있고, 또 환경을 우리가 아이를 잘 보살필 수 있지만은, 음, 동물의 경우는 야생에서 예, 키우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초유로 인해서 어, 면역 형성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또 더군다나 유기묘 같은 경우는 어떤 생활을 해왔는지 모르니까, 그쵸, 말 그대로 길거리에서 엄마한테 제대로 된, 음, 모유를 받았는지 초유를 받았는지 어떤 생활을 해왔는지 모르기 때문에 다른 거 몰라도 예, 초유는 좀 먹여야겠다, 아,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선택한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고요. 음, 그만큼 면역력이 형성되는, 어, 그런 과정에 있어서 이 초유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인 면역력을, 어, 획득하는 데도 많이 도움을 줄 수 있고요. 또 장내 어떤 미생물 환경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도 초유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고양이의 경우도 요때 이런 초유라든지 뭐 우리가 뭐 유산균, 뭐 프로바이오틱스라고 얘기를 하죠. 이제 이런 제품들을, 어, 섭취하는 것이 면역력을 형성하는 데 굉장히, 어, 중요한 역할을, 어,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먹이고 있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저도 약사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이제 미생물을 전공하고 이제 이런 경력이 있다 보니까, 제약회사의 경우는 제가 좀 잘 알죠. 어, 어떤 회사들이 있고 어떤 회사들이 유명하고 뭐 이런, 이런 것 정보들을 제가 쉽게 이미 알고 있지만은, 사실 그 반려묘, 반려견에 대한 정보는 별로 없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음, 어떤 제품을 선택을 해야 될지 좀 고민을 좀 했었고요. 그래서 가장 중점을 뒀던 것은, 아, 이 제품을 만든 어떤 사람들이, 회사가 진심을 가지고 이 제품을 만드는지, 그리고 그리고 경험이 많은지, 이런 제품을 배합을 하고 원료를 만들고 하는 데 있어서 전문가인지, 단지 마케팅으로만 광고로만 승부를 해서 제품을 파는 회사는 아닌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 지인분들을 통해서 소개를 받고 또 확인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선택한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펫사랑은 뭐 말씀드렸듯이 어, 전문가분들, 어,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 어, 만들었고요. 또 이런 유산균이라든지 이런 제품에 어, 진심인 어, 분들이기 때문에 어, 제가 이 제품을 어, 선택을 하게 된 어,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물론 이 제품을 홍보하는 그런 시간은 아니고요. 또 제가 펫 전문 뭐 어떤 정보를 드리는 사람도 아니다 보니까 뭐 광고나 홍보는 절대 아니라는 점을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저도 유기묘를 키우는 입장에서 면역력이 중요하고 이런 면역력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뭐 초유라든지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좀 공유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아무래도 요즘 뭐 유기묘들을 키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졌죠. 뭐 고양이를 이제 펫샵에서 사는 경우들도 많지만은 유기묘를 이제 키우시는 분들이 많아지셨죠. 저 또한 예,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 음, 길에서 지내오던 유기묘들의 어떤 면역력이 굉장히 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제 그런 면에서 음, 초반에 이런 제품을 좀 복용하면 좋을 것 같다, 섭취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저도 이제 먹이고 있는 이런 정보를 좀 공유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이제 분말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음, 이게 이제 보면은 휴먼 그레이드라고 써 있습니다. 사람이 먹어도 되고요. 그 일반 사람이 먹는 뭐 분유 맛이 납니다. 그래서 노란색 이제 가루로 되어 있고 분말로 되어 있고요. 예, 먹으면은 이제 좀 그 분유 맛, 예, 고소한, 예, 그런 맛이 느껴집니다. 저는 이제 아직 습식 사료를 먹이고 있는데 사료 위에 적당히 뿌려서 어, 섭취를 하게 하고 있고요. 굉장히 잘 먹습니다. 전혀 거부 반응 없이 음, 뿌려서 주면 굉장히 잘 먹고요. 그래서 잘 먹는 모습을 보면은 음, 굉장히 아마 어, 만족스럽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애기들을, 아이들을 키우게 되면은 아이들이 잘 먹는 모습 굉장히 좋죠. 그쵸? 음식을 해줬을 때 잘 먹는 <laughs> 그런 모습이 너무 그쵸, 행복하고 만족스럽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어, 고양이 그 사료에 뿌려줬을 때 잘 먹는 모습을 보면은 음, 되게 잘 샀구나, 그쵸? 예, 건강해지는 그런 마음과 더불어서 굉장히 예, 만족스럽고 좀 뿌듯한 예, 그런 마음이 아마 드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뭐 본의 아니게 제가 이제 새끼 고양이를 키우게 되면서 어, 처음으로 유일하게 지금 먹이고 있는 이 펫사랑 프리미엄 초유라는 제품을 소개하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뭐 제품 홍보라기보다는 음, 아무래도 유기묘나 특히 이제 새끼 고양이의 경우 어, 면역력이 형성되는 그 초기가 굉장히 중요한데, 아무래도 음, 길에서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 있을 그런 확률이 높죠.
음, 그러다 보니 이런 면역력을 좀 잘 형성시켜 주는 데 있어서 초유라든지 아, 프로바이오틱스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음, 초기에 섭취가 굉장히 어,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한 이제 어, 저희 고양이도 백신 접종을 시작을 했는데 백신 접종을 하는 데 있어서도 이런 유산균이라든지 프로바이오틱스 어, 이런 섭취가 백신으로 인해서 항체가 형성이 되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줍니다. 어, 백신을 맞는 항체가 형성되는 데 있어서 뭐 초유라든지 프로바이오틱스, 그러니까 제품의 섭취를 통해서 항체 형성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을 선택했고 좀 소개하는, 공유하는 시간을 좀 가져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제품을 섭취를 통해서 좀 더 건강한 성묘로 음, 자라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